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2장, 열왕기상 2장 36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장 36절에서 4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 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함께 읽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아멘. 문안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다윗의 유훈에 따라 솔로몬이 시므이를 처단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시대를 배경으로 볼 때요, 왕이 후계자에게 왕권을 넘겨주면서 마지막 훈계를 남기는데 그 유훈이라고 하죠. 죽은 왕의 훈계의 내용들은 대부분 이 세 가지 정도였습니다. 범죄자들을 처단해라.
반역자들을 처형해라. 충성스러운 신하에게는 상을 내려라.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윗도요, 그와 같은 유훈을 솔로몬에게 남겼죠. 다윗에게 반역했던 자들을 처형하고 또 범죄자들을 처단할 것을 말했고 또 지혜롭게 행하라. 특별히 대장부와 같이 강하고 담대하게 행하라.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다윗이요, 솔로몬에게 특별히 오늘에 나오는 시므이를 처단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므이는요, 다윗을 저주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여러분, 압살롬의 반역은 거의 성공할 뻔했던 반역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차지했고 곧 왕권을 세워갈 수 있었던 기회를 잡았던 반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도망가듯 피해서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 바후림이라는 지역을 지나게 됩니다. 바후림이라는 지역을 지날 때 이 시므이란 사람이 거기서 다윗을 보고 돌을 던지면서 저주합니다. 다윗이 도망가는 도망가는 그 길을 쫓아가면서 흙먼지를 날리고 돌을 던지면서 저주합니다. 왜 저주했냐면 시므이는 사울 왕과 같은 베냐민 족속의 사람이었습니다. 즉 다윗이 마치 사울 왕을 죽이고 그 피를 자신의 가문에 흘리고 왕이 된 사람으로 여기고 그 피가 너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러면서 저주를 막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적으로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하고 다시 다윗이 왕권을 회복하죠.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내가 도망갔을 때 저주했던 시므이, 내가 다시 왕이 됐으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처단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시므이를 처단하지 않고 그대로 살려둡니다. 그러나 시므이의 저주와 악을 그냥 두지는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시므이를 하나님 앞에서 벌할 것을 약속하지만 본인이 하지는 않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될 때 시므이를 처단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다윗을 심하게 저주했는지요. 다윗이 함께 있었던 아비새라는 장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무엘하 16장 이런 내용이 있어요. 왕이여, 저 죽은 개 같은 자를 내가 가서 목을 베어오겠다. 이거 되게 심각한 심한 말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냥 둡니다. 살려둔 것이죠. 그 생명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유언을 들었던 솔로몬이 이 시므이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단 조건적인 기회를 줍니다. 제한적인 기회예요. 너가 살아갈 수 있는 곳은 예루살렘 지경 아니다. 기드론 시내를 벗어날 경우엔 내가 약속대로 너를 처단할 것이다. 그러니 이 지형을 넘어가지 말고 이 안에서 살아가라. 그런데 여러분, 시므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왕의 명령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도대체 자기한테 무슨 약속인지를 알고 한 약속인지 깨닫고 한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났는지 시므이에게 있었던 종 두 사람이 가드라는 지역의 아기스 왕에게로 도망갑니다. 그럼 당시의 종은 재산이었습니다. 재산. 내 재산을 도망갔으니 가서 찾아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연스럽게 그 지역을 갔다 온 것이죠. 그렇게 되다 보니 솔로몬과 약속했던 기드론 시내를 넘어가지 말라는 약속을 어기게 됩니다. 또 이 소식을 누군가가 솔로몬에게 알려서 솔로몬이 시므이를 불러서 말하죠. 네가 여호와 앞에서 약속했던 그 명령을 어겼다. 그리고 솔로몬은 약속과 명령을 어긴 시므이를 처단하게 됩니다. 뒷부분의 말씀에 보면 악을 저지른 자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악을 돌려주시는 그 심판하시는 그 말씀도 솔로몬이 하고 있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생각이나 사고에 대해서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묵상하게 됩니다. 그럼 시므이는요, 자신의 생명에 걸린 문제입니다. 내가 이 지역을 벗어나면 죽을 것이다. 뭔가 생명을 지속할 수 있는 약속을 보장받은 기회, 조건이 있었는데 그 약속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했는가? 좀 안일하게 생각한 것은 아닌가? 그러다 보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그 약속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길을 가게 된 것이죠. 그런 생각이 아니라면 어떤 결과로 이어졌습니까? 스스로 생명을 잃게 만드는 결과, 하나님께서 악을 저지른 자에게 내리시는 심판과 섭리에 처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 솔로몬을 통해서도 시므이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약속의 안에 있을 땐 살 것이다. 그런데 스스로 그 약속을 벗어날 때 그 생명은 보장받지 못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생각이 안일해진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주어진 새로운 생명이라는 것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안일해질 때 어떻게 되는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을 닫아버렸다. 마음을 닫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엄마 아빠가 하는 얘기들을 잔소리로 듣잖아요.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인데 엄마 아빠가 하는 말들은 잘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닫아버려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런 겁니다. 안일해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어떠한 실제적인 능력이 되고 보호하심이 되는지에 대해 놓치게 되면, 그 마음을 닫아버리면 우리는 내가 주인 되어져서 내 마음대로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열왕기서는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와서 그 이후에 기록한 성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시간이 매우 중요한 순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벨론 포로 이후에 진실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회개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었고 하나님은 다윗과 맺으신 약속을 따라 다윗의 왕가를, 우리 민족을 영원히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주 아주 처참하고 참담할 정도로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바벨론에 의해 망가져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고 다윗의 왕가는 끊어졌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갔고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서야, 그제서야 그들은 이렇게 묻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황폐해진 그 상황 속에서 드디어 근본적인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왜 바벨론에 끌려왔는가? 깨달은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마음을 닫고 자신들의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는 이유로 평화를 외쳐오고 승리를 외쳤던 거짓 선지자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을 눈먼 장님처럼 여기고 죄를 지으면서도 예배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려도 아무런 일도 생기지 않을 것이라 여겼던 자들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겉모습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에 하나님을 섬기며 따르는지를 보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 계셨다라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그 은혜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록한 것이 열왕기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길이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야 할 길이 어디인가 했을 때요, 그 길을 다윗의 유언에서 찾게 되어집니다. 다윗의 말씀 열왕기상 2장 3절 말씀이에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이미요 신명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 어려웠던 상황에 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이 어디에 있었는가 했던 그 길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서 찾은 겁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길로 삼고 빛으로 삼고 진리로 삼고 따르며 살아가는 그 삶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요, 살아가다 보면 상황과 생각에 마음이 갇힐 때가 있습니다. 그냥 눈앞에 보이는 일에 마음이 급급해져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이 순간에도 나를 통해 어떻게 돕기를 원하시는지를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에 닫힌 마음이 되어 내가 그 상황의 주인이 돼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살게 되고, 그러다 결국에 시간이 흘러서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은혜로 깨달아진다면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구나를 깨닫게 되지만, 삶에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왜 그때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을까 하고 후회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닫힌 마음이 되지 않고 그 생명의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죠. 살아있다라는 것은 죽어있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서 역사하셔서 그 말씀대로 이끄시는 대로, 말씀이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그럼 우리 상황 가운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잣대를 대야 됩니다. 정말 이 상황과 이 순간에 나의 삶이 말씀에 반응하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해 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반응할 때 우리가 처한 상황과 문제 한가운데를 뚫어내시고 통과하게 하시는 형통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형통은요, 다 잘 되는 게 아니고요, 그것을 넘어서게 하시는 힘을 말합니다. 그 우리가 처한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고 넘어서게 하는 힘을 형통하게 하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살아있는 말씀에 닫혀있는 마음이라면 하나님 이 마음을 열어주시고 오직 살아있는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렇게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축복을 바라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을 통하여, 다윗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나아가야 할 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반응함에 있고, 그 길을 가야 할 때만, 걸어갈 때만 비로소 우리를 형통케 하시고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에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 삶 가운데에 이루어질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안일해져서 상황과 생각에 우리 마음이 묶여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닫힌 마음에 되어져 버리면 우리 결국엔 우리 마음대로 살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앞에 우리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앞에 우리 정직해지기를 원합니다. 진실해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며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운 일에 처했다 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상황에 처했다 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없고 우리 삶을 힘들고 난처하고 난감한 삶으로 이끌어가고 계신가? 정말로 그러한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은 신실하셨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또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은혜 베푸기를 원하셨고 또 우리가 회개할 때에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기를 기뻐하셨던 하나님이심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그것이 내일이 되어질 때는 우리 깨닫지 못하고 그 마음을 닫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마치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마치 소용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믿음을 가진 것이 아무것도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 때문에, 환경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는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말씀을 지키며 살아왔는지 하나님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우리의 삶을 주님은 기억하여 주셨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셨고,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고자 할 때 지금 당장은 깨닫지 못했을지라도 결국엔 우리의 상황이 변하여 말씀의 역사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마음이 상황에 묶이고 관계에 묶이고 지치고 힘든 문제가 찾아왔을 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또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는구나. 또 하나님은 나를 힘든 역경 가운데 나를 버려두시는구나. 하나님, 이렇게 외롭고 쓸쓸한 마음으로 닫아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단 한 번도 다윗을 떠나지 않으셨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시면서도 단 한 번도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던 하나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의 길을 이끌어가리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날마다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 늘 신실하게 그들을 보호하여 주고 계셨기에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가능했는데, 하나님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너무나 너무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우리 마음을 또 닫아버리고 또 닫아버리고 하나님 우리 생각대로 하는 것이 좋다고 여겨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우리의 은혜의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여 주신 이 새 생명의 은혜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고 또다시 이기적인 자아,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 그와 같은 삶의 자리에 있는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에 열린 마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열린 마음이 되어 살아계시고 활력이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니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들이 아니라면 다 쪼개어 주십시오. 다 걸러내 주십시오. 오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충만해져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고 계시다는 그 신뢰로 충만해져서 용기와 담력으로 담대해져서 하나님 허락하신 삶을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같은 삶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위해 배려하고 나를 위해 양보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 신실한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환우들 있습니다. 또 한 번 또 치료의 과정으로 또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참으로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도 다시 한번 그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수렁에 빠진 것 같고 캄캄한 방에 갇혀있는 것 같은 성도들, 하나님 정말로 정말로 작은 신음으로 기도할지라도 주님 그 작은 신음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깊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또 하나님 막막한 그 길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크신 능력으로 보호하시고 내가 주 예수의 은혜로 살게 된 자이기에 결코 나에게는 정죄함이 없으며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이 나와 함께하기에 나의 삶은 두렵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음을 날마다 선포하며 삶의 힘듦을 열어주시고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에 닫혀있는 마음의 문들을 열어주십시오. 우리 상황에 닫혀있고 마음에 닫혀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로 우리 마음을 닫아버렸다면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다시 한번 그 하나님 그 마음의 주인 되어주시기를 원하고 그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겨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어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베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기도하게 하셨으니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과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 담대히 서서 하나님 허락하신 삶을 능히 감당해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나의 길이 되시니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빛이 되시고 우리의 길을 안위하시고 우리의 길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니 우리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 삶에 하나님 시온의 내려와 같은 축복의 사람들이 되는 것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소생케 되어지는 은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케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오늘 주어진 삶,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문제들을 뚫어내시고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형통의 복이, 그 은총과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